반갑습니다. 오늘 지수함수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할 내용 앞에 적어봤는데요. 최대 최소고요. 개념은 간단합니다. 근데 이제 유형으로 갔을 때는 조금 헷갈릴 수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한번 잘 들어보도록 합시다. 시작할게요. 지수함수의 최대 최소인데 기본적인 내용은 어떤 거랑 느낌이 살짝 비슷하냐면 무리함수 기억하시나요? 무리함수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갈 때도 있었고 뭐 이런 식으로 갈 때도 있었잖아, 그치? 이때 이 무리함수의 최대 최소가 여러분들 어렵진 않았었어요. 왜냐면 이렇게 증가하는 상태면 당연히 이제 범위가 m과 이거 M이야. 어. 자, m과 n 사이에 있다라고 쳤을 때 누구일 때 최소값을 갖습니까? 어, M, 이거 뭐 M이야 진짜. 자, 여기서 최소값을 가지고 여기서 무슨 값을 가졌죠? 최대값을 가졌어. 근데 이제 이렇게 감소하는 함수가 그려진다라고 이런 상황에서 봤다면 언제 최대값을 갖죠? m에서 최대값을 가지고 n에서 최소값을 가졌어. 이거랑 거의 비슷하게 갑니다. 좀 쉬운 형태는 개념이. 됐니? 지수함수 꼴은 몇 개가 있었죠? 두 개가 있었어요. a값의 범위에 따라서 좀 달라졌었습니다. Y는 a의 x제곱에서의 그래프인데, 자, a가 일보다 크다. a가 일보다 크다면 그래프가 이렇게 증가하는 그래프가 그려지게 되겠죠. m부터 n까지로 잘라서 그래프를 생각을 했을 때 언제 최대값을 갖습니까? n에서 최대값을 갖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a가 영과 일 사이일 때를 생각하면 감소하는 그래프가 그려지고요. m과 n 기준으로 이렇게 잘라주면 m에서 최대값이고 n에서 최소값이죠. 밑으로 내려갑시다. 두 번째는 이 내용입니다. 방금 전에는 정말 딱 단순한 y는 a의 x제곱꼴, 그냥 기본적인 지수함수일 때 최대 최소를 살펴보는 거였는데 요번에는 합성된 꼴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여기 위쪽에 지수 있죠? 여기가 단일한 변수가 아니라 어떤 특정 식이 들어가 있는 상황, 합성되어 있는 상황을 볼 건데 y는 a의 에프엑스제곱꼴로 되어 있는 이런 형태. 그러니까 여기 위에가 뭐 y는 삼의 x제곱 마이너스 삼 이런 식으로 이제 나올 수 있다라는 겁니다. 되겠어요? 자, 이런 식으로 나왔을 때는 치환하면서 계산을 해주면 돼요. 치환. 알겠니? 여기 나와 있는 이 복잡한 식을 에프엑스를 t로 치환하면서 여러분들이 앞에 있는 내용을 그대로 사용해주면 됩니다. 대신 치환을 할 때 여러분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이 차 함수 치환하면서 계산할 때 범위도 치환해줬던 적이 있었거든? 혹시 기억하시나요? 기억이 안 난다면 그런 적이 있었다라고 <laughs> 생각하시고요. 지금부터 받아들이면 되는데 그 과정 x에 대한 범위를 이 치환한 문자, 일반적으로는 t로 치환을 하는데요. t에 대한 범위로 고쳐만 줄 수 있다면 이 앞에 있는 내용 그대로 또 사용을 해주면 되는 겁니다. 치환을 할 건데 치환을 할 때 무엇에 주의를 해줘야 된다? 범위를 주의하면서 문제를 좀 풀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되겠니? 예, 간단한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y는 삼의 x제곱 마이너스 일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잡아볼게요. 그리고 x값의 범위를 마이너스 일부터 삼까지라고 잡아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됐을 때 여기 있는 함수의 최대값도 구해보고 최소값도 구해볼 거야. 여기 위에 있는 식이 합성된 거죠. 요거 이대로 놓고 보면 문제 풀기 좀 힘들겠지. 해서 얘를 치환을 해줄 겁니다. x제곱 마이너스 일이라는 애를 t라고 잡아주면 여기 있는 함수는 되게 간단해지죠. 삼의 무슨 제곱? t제곱. 여러분 삼의 t제곱 그래프는 밑이 삼이니까 일보다 큰 거니까 증가하는 그래프로 그려낼 수가 있겠고요. 이런 식으로 이제 가지니까 범위 이렇게 잘라서 생각하면 최대 최소 구하는 게 어렵지 않습니다. 물어보자. 이게 지금 변수가 누구로 바뀌었어요? t로 바뀌었어. 그러면 이거 이대로 갖다 쓰면 될까 안 될까? 안 돼요. 그 과정 하나만 거쳐주시면 됩니다. 범위를 갖다가 주의를 해달라고 했지. 여러분들 요거 그래프 그릴 수 있어야 됩니다. 이게 x제곱 마이너스 일 그래프니까 꼭지점 얼마예요? 영, 마이너스 일이죠. 이건 꼭지점 얼마입니까? 영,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일이죠. x값 집어넣으면 누구 값이 나와져요? y값이 나와져. 근데 여기는 x값을 넣었을 때 누구 값이 나와지는 상황이에요. t가 나와지는 상황이야. 그러니까 이 세로축이 t축이고 가로축이 누구 축? x축이야. 이 그래프를 여기다 그려주세요. 꼭지점 다시 한번 얼마라고? 영, 마이너스 일. 그리고 어디로 볼록입니까? 아래로 볼록. 이렇게 이제 그려지게 되겠지? 이때 요 x값의 범위 여기 적용을 시킵시다. 어디부터 얼마까지야? 마이너스 일부터 얼마까지? 삼까지면 대략적으로 그래프를 요 정도만 취급을 하게 돼요. 이때 우리가 여기 함수가 가지는 함수값 범위, 즉 t값의 범위를 구해줘야 되겠죠. 이 함수에서 가장 낮은 지점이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일인 거고 제일 높은 지점은 x값이 얼마일 때예요? 삼일 때야. x가 삼 집어넣게 되면 구 빼기 일이니까 얼마 나와집니까? 팔이 되겠죠. 그럼 대답해봐. t가 갖는 범위가 몇부터 몇까지예요? 마이너스 일부터 얼마까지? 팔까지야.
됐어? 그걸 갖다가 여기 함수에다가 무엇 해줘야 돼? 적용을 해줘야 돼요. t의 범위가 마이너스 일 이상, 그 다음에 팔 이하. 됐어? 범위 주의해달라는 게 그 말입니다. x에 대한 범위를 치환한 곳에 바로 적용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여기 t에 대한 범위로 고쳐서 적용을 시켜줘야 됩니다. 그러면 마무리. 밑이 삼이기 때문에 증가하는 그래프고요. 지수가 작을수록 또 최대값이 되겠죠. 최소값이 되겠죠. 자, 이거 마이너스 얼마부터 얼마까지 잘라? 마이너스 일부터 팔까지 잘라주고, 그럼 마이너스 일 넣을 때 함수값이 최소값이에요. 삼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니까 최소값은 얼마고요? 삼분의 일이고요. 최대값은 여기다 몇 집어넣었을 때입니까? 팔 집어넣었을 때니까 그냥 이런 식으로 작성해서 정리를 좀 해주겠습니다. 됐죠? 그런 내용을 통해서 문제를 푸는 건데 그게 이제 글로 그런 식으로 적혀 있는 것 뿐이에요. 됐지? 자, 앞에 건 너무 무난하게 하겠지? 요 내용이 여러분들한테 중요하게 다뤄질 내용이겠죠? 어, 범위 주의를 좀 해줍시다. 물론 뒤에 <laughs> 문제 풀 때마다 계속 이제 하긴 할 거예요. 개념은 요 정도만 보고요. 뒤로 넘어가서 문제 살펴보겠습니다. 칠 번 살펴볼게요. 자, 쌤이 문제는 다 적어놨고요. 다음 함수에 이제 최대값도 구하고 최소값도 구해보시오라고 했습니다. 기본적인 형태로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은데 이 그래프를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그릴 필요는 없어요. 어차피 밑의 범위에 따라서 증가하거나 아니면 무엇합니까? 감소하는 거잖아. 그지? 그것만 따져주면 되는데 얘는 그냥 일단은 처음이니까 이렇게도 가보자. 삼의 x제곱 그래프를 x축으로 얼마만큼 무엇 해준 겁니까? 마이너스 이만큼 평행이동 해준 거죠. 그쵸? 사실 그래프를 정확하게 그릴 필요는 없어요. 기존에 있던 삼의 x제곱 그래프를 x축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당기면 이 왼쪽으로 이제 가게 되겠지. 그치? 그럼 이런 식으로 이제 상황이 그려, 그래프가 그려지게 될 거고요. 어디부터 어디까지 범위를 지금 잘라줍니까? 마이너스 이부터 얼마까지? 일까지 잡아서 여기부터 여기까지의 최대 최소값 구해주면 됩니다. 어차피 몇에서 최소값을 갖습니까? 마이너스 이에서 최소값을 갖고요. 얼마에서 최대값을 가져요? 일에서 갖는다라는 거 볼 수가 있겠죠. 그러면 최소값은 여기다 마이너스 이를 집어넣자. 삼의 영제곱이야. 영제곱이 얼마예요? 일이고요. 최대값은 x값에 일 넣으면 되죠. 삼의 세제곱이니까 이십칠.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어요.
평행 이동한 것에 대해서 큰 의미를 줄 필요 있다, 없다? 없다. 밑의 범위가 정확하게 어떻게 되는지만 확실하게 판단해 주시면 됩니다. 됐죠? 자, 요거, 요거 할 때 그러면 그걸 이제 이용을 해서 대략적으로 그려서 문제를 풀 건데, 얘가 증가하는 그래프일까, 감소하는 그래프일까? 이라고 해서 증가한다 라고 하면 바로 될까, 안 될까? 안 됩니다. 이거 조심하셔야 돼요. 다 좀 식을 잘게 잘게 쪼개 보셔야 돼요. 이의 일 제곱이 있죠? 얘는 그냥 이야. 그 다음에 이의 마이너스 x제곱이었던 거잖아. 그럼 결국은 얘는 이 곱하기 이분의 일이 무엇이에요? x제곱이 되는 거야. 증가하는 함수입니까? 감소하는 함수입니까? 감소하는 함수라고 봐야 되겠죠. 요렇게. 그럼 마이너스 일, 이, 요 정도로 이제 잘라 주시고요. 마이너스 일에서 무슨 값을 갖는다? 최대값을 갖고 이에서 무슨 값? 최소값 갖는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넘어갈게요. 삼 번. 어? 조금 당황할 수 있어요. 그죠? x가 몇 개입니까? 두 개야. 뭐야 이거 도대체. 앞에는 x가 하나밖에 없었는데. 그럼 하나로 만들어. 하나로 만들어. 하나로 만들 건데 이게 지수가 완전히 똑같아야 그 분배 법칙 역을 이용해서 합칠 수가 있겠죠. 그럼 여기 있는 마이너스 일 제곱을 요렇게 줍시다. 식 바꾼 거 이해하셨죠? 둘 다 x제곱이니까 x제곱 동시에 묶어주면은 몇 분의 몇의 x제곱? 삼분의 사의 x제곱으로 바뀌게 됩니다. 결국 밑이 몇보다 큰 지수함수가 나와집니까? 일보다 큰 지수함수가 나와지고요. 일보다 큰 지수함수이기 때문에 증가함수야. 그러면 영일 때 최소값이고 얼마일 때 최대값? 일일 때 최대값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넘어가 볼게요. 팔 번 풀어보겠습니다. 아까 개념을 쌤이 대충 해줬었는데, 아, 뭐 대충 해준 건 아니야. 어, 간략하게 설명을 해줬었는데 두 번째 내용은 좀 강조를 했었죠. 지수에 이제 뭔가 좀 다른 게 들어갔을 때는 치환의 형태를 띄어야 된다라고 했는데 요것도 약간의 비슷한 꼴이긴 합니다. 치환을 이용한 문제. 두 개로 쪼개져 있죠? 근데 이 두 개로 쪼개져 있는 이 값을 보면 요 놈과 요 놈만 한번 비교해 봐봐. 얘를 무엇하면 얘가 되니? 제곱하면 요걸로 표현을 할 수 있겠죠? 그지? 그럼 치환을 했을 때 이 차식의 꼴로 표현을 해서 문제를 풀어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a의 x제곱 꼴이 반복해서 나오잖아? 그러면 이것도 치환해서 문제를 풀어줍니다. 오늘은 개념을 좀 간략하게 본 대신에 유형을 좀 자세하게 보셔야 돼요. 이런 문제에서는 이렇게 푸는 거구나. 여기에서는 이의 x제곱 꼴이 반복이 되고 있거든요. 쌤이 요를, 요거를 조금 더 보기 편하도록 이의 이엑스제곱 빼기 요거는 떨어뜨려 주자. 이 곱하기 이의 x제곱 이렇게 표기를 해보겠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의 x제곱을 t라고 바꿔줘 볼게요. 그러면 여기 있는 식이 y는 t의 제곱 마이너스 이티라고 바뀌어질 거고, 어? 이 차식이니까 우리가 늘상 하던 대로 표준형 고친 다음에 계산을 해주려고 하면 아래로 볼록에 t가 마이 일일 때 마이너스 일 이런 식이 되는데, 요 범위를 여기다 바로 적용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지금 우리가 변수를 t로 고쳤기 때문에 범위도 t에 대한 범위로 바꿔주셔야 됩니다. 여기에서 이제 일어나는 과정이 중요한 거지. 이의 x제곱을 t로 잡아놨죠? 그럼 요것도 역시 무슨 함수입니까? 이의 x제곱이니까 지수 함수꼴인 거죠. 밑이 일보다 크니까 어디로 가지는 거야? 증가하는 그래프가 되겠고요. 범위를 어디부터 어디까지 잘라봅니까? 영부터 이까지 잘라주면 t값의 범위가 어디부터 어디까지인지 나와지게 되겠지. 영일 때 함수값 얼마죠? 일이지. 이일 때 함수값 얼마야? 사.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영 콤마 일이고 이 콤마 사야. 그럼 t에 대한 범위는 몇부터 몇까지가 되는 겁니까? 일부터 얼마? 사까지가 되겠고, 이 t에 대한 범위를 여기에다가 적용을 시켜야 되겠죠. 쌤이 아까 강조한 거 딱 하나였어요. 치환을 할 때 뭐를 주의해야 된다? 범위를 주의해야 된다. 마무리합시다. 일부터 사까지야. 일부터 사까지니까 일 여기 있고 사 요 정도로 잡아서 보면 t가 얼마일 때 무슨 값이죠?
일일 때 최소.
t가 일일 때 최소값 가집니다. 일 집어넣어 주세요. 일 빼기 이니까 얼마? 마이너스 일. t가 얼마일 때 최대값이죠? 사일 때 최대값이고 사 집어넣으면 십육 빼기 팔이니까 무엇? 팔. 요렇게 볼 수 있습니다. 됐죠? 자, 근데 여기서 조금 한 단계 더 나아간다면 문제에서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어. 지금 현재는 최소값, 최대값만 구하라고 했는데 문제에서 x가 얼마일 때 최대값을 가지고 x가 얼마일 때 최소값을 가지는지 물어볼 수도 있겠죠, 충분히. 그럼 여러분들이 어, x가 일일 때 최소값입니다 라고 하면 될까 안 될까? 안 돼. 얘는 t가 일일 때 최소인 거지. 근데 t 자체가 뭐로 표현됐었어? 이의 x제곱으로 표현됐었잖아. 그럼 봐봐, 봐봐. t가 일일 때 최소죠? 그럼 t가 일이라고 생각해보세요. 그럼 이의 x제곱이 일이 돼야 돼. 결국은 x가 얼마일 때인 겁니까? 영일 때 최소값을 가졌던 거야.
최대값을 가질 때는 t가 사일 때죠. 그럼 t에다 사를 주면 됩니다. 얘가 사일 때 이게 성립할 때 최대값이라는 거고 x값은 얼마예요? 이라고 보면 되겠죠. 어. 넘어가자. 구 번 풀어보겠습니다. 특별한 x값의 범위가 안 주어졌어요. 그 말인즉슨 그냥 실수 전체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라는 의미로 받아들이고요. 자, 질문 한번 던져봅시다. 여기 있는 지수함수의 최대값 구하라는 문제죠? 한 번만 봐봐. 얘의 최대값 구하려면 지금 밑이 이니까 지수가 최대일 때 이 값이 최대일까? 지수가 최소일 때 이 값이 최대일까? 지수가 최대일 때 이 함수값도 최대가 되겠죠. 밑이 이기 때문에 뭐 하는 그래프입니까? 증가하는 그래프라서. 됐니? 그러면 우리가 이 위에 있는 지수의 최대값을 찾는 게 문제인 거야. 됐죠? 자, 위에 있는 이 함수 에프엑스라고 잡아볼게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이인데 요 마이너스를 묶어내고 표준형 고칠 수 있죠? 자, 이렇게 나타내면 이게 어디로 볼록인 그래프죠? 이거 어디로 볼록인 거야? 위로 볼록이고 일일 때 얼마입니까? 삼이 되겠지. 그럼 에프엑스 자체의 범위는 삼보다 뭐 하다 이겁니까? 작거나 같다 이거예요. 이것도 치환 개념으로 보면 돼. 어? 봐봐 봐봐. 얘를 t라고 치환해봐. 얘가 t인 거야. t의 범위가 뭐보다 어떻습니까? 삼보다 작거나 같죠? 됐니? 그럼 저기 있는 함수가 얘를 t라고 하면 y는 이의 t제곱인데 t의 범위가 삼보다 작거나 같은 상태인 거야. 증가하는 그래프인데 삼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요것만 따져야 되겠죠? 그럼 t가 얼마일 때 저깁니까? t가 삼일 때 무슨 값을 가져? 최대값 삼 집어넣으면 얼마? 팔이 나오는 거야. 근데 문제는 여기서 끝난 게 아니에요. 아까 쌤이 잠깐 언급했던 그 내용이 나와집니다. 오케이? t가 삼일 때라는 건 얘가 삼일 때라는 거지. 그지? 그러니까 삼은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이를 만족할 때 x값을 찾아줘야 돼.
완전 제곱식이니까 이건 좀 쉽다. x가 얼마일 때입니까? 그러면 일이 될 때죠. 됐어? x가 일일 때 최대값 팔을 갖는다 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십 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방금 했던 과정 그대로 이어서 가는 겁니다. 아까 전에는 밑이 이였었는데 지금 밑이 사분의 일이니까 좀 바꿔서 생각해야 되겠죠. 지수가 최대면 그 값 자체는 최소가 될 거고, 지수가 최소면 이 지수함수 값 자체는 무엇입니까? 최대가 된다. 이렇게 바꿔서 생각하면 돼. 감소함수니까. 방법은 다 동일해요. 지수를, 복잡한 저 지수를 무엇해서 생각하겠다? 치환해서 생각하겠다. 됐니? 자, 바꿔줄 건데 얘를 t라고 바꿔줄 거야. 그러니까 사분의 일에 무엇 제곱 됩니까? t제곱 되고, 이거 그냥 함수화 시킬게요. 됐죠? t를 얘로 잡아. 마이너스 x제곱 육 엑스 마이너스 팔. 이때 요놈 t에 대한 범위를 찾아야 되니까 이거 계산을 해봅시다. 마이너스로 묶고 계산 계속합니다. x 마이너스 삼의 제곱 플러스니까 플러스 일이 되겠죠? 어, 어디로 볼록이에요? 위로 볼록, 여기가 얼마? 삼. 근데 x값 범위 어디부터 어디까지 잘라야 되지? 일부터 사까지. 일이 조금 떨어져 있고 사가 붙어 있을 거야, 삼한테. 요렇게 되겠죠? 그럼 요놈의 최고값 얼마입니까? 삼일 때 함수값 얼마야? 일이죠, 일. 그리고 몇에서 최소값을 가질까, 얘가? 일. 일 집어넣으면요, 마이너스 일 플러스 육 마이너스 팔이니까 얼마죠? 마이너스 삼. 여기가 y는 마이너스 삼, 여기는 y는 마무리하자. t의 범위가 어디랑 어디 사이입니까? 어, 일이랑 얼마 사이? 마이너스 삼 사이가 되겠고요. 됐죠? 정리합니다. 이거는 증가하는 그래프, 감소하는 그래프, 감소하는 그래프고, 자, t가 마이너스 삼일 때 무슨 값을 가져? 최대값. 그 다음에 일일 때 무슨 값을 가져? 최소값. 자, 끝까지 정리 한번 해볼게요. 그럼 최대값은 마이너스 삼일 때니까 여기도 마이너스 삼 집어넣으면 됩니다. 그럼 그냥 사의 세제곱이에요. 육십사. 최소값은 일일 때니까 답은 얼마? 여기 사분의 일. 됐죠? 어, 넘어가자. 자, 십일 번 풀어보겠습니다. 여기 있는 함수의 최소값을 구해보시오 라고 얘기를 했어요. 개념보다는 유형을 어떤 식으로 풀어가는지 아는 게 중요하다라고 했죠. 지금 십일 번 문제도 그렇고 남은 십이 번 문제도 특히 어, 이게 눈에 들어와야 됩니다. 이걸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하는 거구나 라는 것을.
어떤 식으로 풀어볼까? 치환해서 풀어도 돼요. 지금 현재 누구의 거듭, 누구의 몇 제곱이 반복이 됩니까? 이의 x제곱이 반복이 되고 있죠. 그래서 이의 x제곱을 t라고 치환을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y는 t 플러스, 여러분들 이의 일 제곱은 이로 그냥 냅둬 주시고 이의 마이너스 x제곱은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겠죠. 그죠? 치환을 했는데 아까 전에는 거의 다 이 차식으로 나와졌거든? 그래서 이 차 함수 최대 최소 썼지. 근데 지금 이건 이 차식이 아니에요. 이거 어쩌냐. 오, 산술기하라고 얘기하시는데 맞습니다. 근데 한 가지는 판단을 해야지. 산술기하 쓰려면 무슨 값의 합일 때예요? 양수값의 합일 때야. 그럼 이게 양수라는 보장이 있어야 되는데 전제 조건이 있어요? 없지만 여러분들 여기 보세요. 이게 t를 이의 x제곱으로 치환했지. 우리가 다음 시간에 지수에 대해서 방부등식을 배울 건데 거기서 이제 계속 중요하게 쓰일 겁니다. 얘를 t라고 잡으면 여러분들 이의 x제곱이라는 그래프는요, 함수값이 무조건 뭐보다 어떤 값을 가져? 영보다 큰 값이 나오지. 그지? 그럼 이의 x제곱을 t로 잡았으니까 t는 무조건 영보다 무엇하다라는 거야? 크다라는 거야. 내가 치환하면서 범위 주의해야 된다라고 했잖아. 그런 의미로 봐주시면 됩니다. 됐죠? 그럼 양수니까 마무리하자. 얘는 그냥 이 루트 두 개 곱하면 얼마? 이가 되니까 최소값은 얼마다? 이 루트 이다. 십이 번 마지막 풀어보겠습니다. 오늘은 개념보다는 유형이라고 처음부터 얘기를 했는데 이게 처음 접근할 땐 조금 짜증나지만 나중에는 이제 되게 일반화 돼버려요. 그러니까 집중해서 잘 보도록 합시다. 이거는 그 얘 초반부에 풀었던 이의 x제곱이 반복되는 꼴 같아 보이기도 하는데 그렇게 접근하는 것보다 다른 방법도 있어요. 지금 얘를 t로 잡아버리게 되면 y는 이게 뭐가 됩니까? t의 제곱이고 플러스 하는데 문제가 생겨 갑자기. 이게 요거의 무슨 꼴이죠? 역수꼴 아냐? 그럼 분모에 뭐가 들어가 버려? t제곱 들어가고 블라 블라 하면 이게 정리가 됩니까? 안 돼요. 이거 뭐 t제곱을 곱해서 사 차 함수로 만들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지? 어, 얘는 하나를 가지고 치환을 하는 게 아니라 통으로 놓고 치환을 하는 형태입니다. 자, 그냥 단도직입적으로 얘기합니다. 얘를 t로 잡을 거예요. 얘를.
얘를 t로 잡으면 쌤 얘는요, 이걸 통해서 표현만 해주면 돼. 알겠니? 자, 사의 x제곱 플러스 사의 마이너스 x제곱이라는 애를 요놈 통해서 표현을 해보자. 일단 이거를 무엇 해야 이런 꼴이 나와질까? 제곱이죠. 그래서 완전 제곱식 써주고 다시 돌려주시면 됩니다. 이거 제곱 제곱하면 이거 각각 나와. 근데 이거 전개했을 때 가운데 항 뭐 나와집니까? 이가 나와지겠죠. 그걸 무엇 해주면 돼? 빼주면 돼. 결국 이게 우리 뭐로 놓기로 한 값이지? t로 놓기로 한 값이니까 t의 무엇에다가 제곱 빼기 뭐야? 이인 거야 그냥. 됐니? 얘가 t제곱 마이너스 이라는 거야. 되셨나요? 그러면 여기 있는 식이 y는 정리하자. 이게 t제곱 마이너스 이고 마이너스 뭐가 됩니까? 이티가 되죠. 이 차식이니까 그냥 쭉 우리 원래 하던 대로 흘러가면 되고, 아래로 볼록에서 여기가 일이고 여기가 삼인 그래프로 취급하면 돼. 근데 근데 여기서 범위 주의해야 되죠. 초반부에 내가 별표 친 거 딱 하나밖에 없잖아. 범위, 범위. 범위를 어떻게 끌고 올 거냐. 이 제한된 범위 없죠. 실수 전체란 말이야. 근데 t에 대한 범위를 어떻게 끌고 올 거냐? 이것도 조금 독특했는데 범위 끌어내는 것도 독특합니다. 보셔요. t가 이의 x제곱 플러스 이의 마이너스 x제곱이죠? 요거를 여러분들 요걸 좀 보기 쉽도록 나타내면 이게 이렇게 표현되는 거지? 그제? 산술기하 평균을 써서 범위를 구해줍니다. 독특해요. 인지하고 있지 않으면 못 구해내요. 그러니까 반드시 복습할 때 아, 이거 산술기하 평균을 통해서 범위를 구하는 거구나 라고 머릿속에 박아두셔야 돼요. 모르면 못 풉니다. 이것도 양수고 이것도 양수값 맞죠? 이의 거듭제곱이기 때문에. 그럼 산술기하 평균 써서 이 루트, 어머, 이 두 개 곱하면 그냥 일이니까 t값의 범위가 어떻다라고 나와집니까? 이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나와지는 거야. 이건 무조건 이보다 크거나 같아요. 이런 꼴에서. 뭐 나중에 삼의 x제곱 플러스 삼의 마이너스 x제곱 이것도 t로 잡을 때도 있는데 이것도 어차피 산술기하 쓰면 이 이상인 거야. 한번 익혀두면 쉽게 풉니다. 됐죠? 마무리할게요. 그러면 여기 그래프에서 이 이상인 범위니까 t가 몇일 때 최소값이죠? 이일 때 최소값. 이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이가 나와지겠습니다. 됐니? 근데 여기서 좀 더 심화적으로 가면 한 번만 더. t가 이일 때 최소죠? 그지? 근데 이제 문제에서 만약에 x가 얼마일 때 최소냐 물어보면 다시 방정식 푸셔야 됩니다. 이의 x제곱 플러스 이의 마이너스 x제곱을 t로 놨지. 근데 t가 얼마일 때 최소를 가지니? 이일 때 최소 가지니까 얘가 이 되는 값을 우리가 구해봐야 되겠죠? 됐어? 그럼 곱하기 이의 x제곱하고 그럼 이의 이엑스제곱 플러스 일은 요렇게 나와집니다. 됐어요? 요렇게 됩니다. 오케이? 요거 무슨 식일까? 치환해서 본다면 완전제곱식, 완전제곱식. 이의 x제곱을 large a라고 하면 이게 이렇게 되잖아. 됐니? 그러면 a 값은 얼마예요? 일인 거야. 근데 a 값이 아까 여기서 좀 전에 방금 이의 누구였어? x제곱이었어. 그럼 x는 얼마일 땐 거죠? 영일 땐 거야. 쌤, 이거 좀 너무 생소한데요. 맞아요. 이거는 바로 다음 시간에 배울 지수를 이용한 방정식에서 이런 풀이를 좀 가져갈 건데 우리가 생각 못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지금 좀 미리 설명을 했습니다. 마무리할 건데요. 오늘 수업한 내용은요, 뭐 개념적인 부분도 중요하지만 유형이 중요하니까 여러분들 그 유형을 한번 다시 복습해보고 숙제를 어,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고생 많았고요. 여기까지 할게요.